네, 안녕하십니까. 현공단결휘해 아홉 번째 강의 시작합니다. 예, 지난번에 이 다시 삼을 했었죠. 어, 이어서 삼 다시 이는 내지 예계가 되죠. 현공비지에 삼오고 이오고 서로 상충하면 정조질곡이다. 지난 시간에 했었죠. 내지예는 예, 음식이 머무를까 아, 의심이 든다 이거죠. 음, 예, 음식이 머무를까 아, 그런 생각이 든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음식이 머무르는 건 소화불량이죠. 예, 삼목이 이가 이, 비이다 그렇죠. 비이를 그가니까 예, 그 소화불량이라는 의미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투살 이야기했었죠. 이 사이 만나면 투살로 기야관형. 그 다음에 손하고 지는 사하고 삼이죠. 어, 그래서 어, 곤강, 즉 예, 이팔. 그러니까 이것도 목극토라는 의미입니다. 목극토, 아, 목극토가 생기면 예, 소남과 노모가 집안에서 상한다. 그런 의미가 죽절부가 있는데 죽절부에는 큰 의미를 주시기 마, 에, 둘 필요가 에, 없습니다요. 예, 사문에 용, 내룡이나 도로나 어, 또는 물이 예, 애성이 이가 됐을 때, 그랬을 때는 예, 이자는 택이죠. 그런데 예, 직경, 직경, 예, 나를 향해서 예, 예, 직으로 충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예, 노충이나 어, 창살을 의미죠. 그랬을 경우는 예, 형옥, 그 감옥에 가는 예, 예, 재앙이 생긴다. 그런데 예, 장중사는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예, 삼오고 이오고 만약에 만난 데다가 만약에 상충상사를 하면, 여기서는 예, 이 상충이나 상사는 뭐 충, 충이나 사죠. 어, 예, 그래서 즉 형기상의 충사입니다. 그런데 또 거기에다가 연에서 연자백에서 삼백이 또 만나요. 그러면 삼백목이 두 개의 목이 생기죠. 그래서 이, 이 곤을 갖다가 목극토를 하면은 그 어려움에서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요. 음, 그런데 이것은 에, 아까는 뭐 어, 이윤이라고 그랬는데 예, 이윤뿐만 아니라 예, 사운에서 구운에 이르기까지 애성이 삼과 이가 있는 방위에 산수가 직충 사협 그랬네요. 직충 사협했단 말이다. 충이나 사나 비슷한 말이고, 충이나 사가 말하자면 옆구리를 찌르는 그런 산수를 말하는 것이죠. 내지 옛계는 뭐 겸에 뭘 겸하냐 하면 수레둔의 건우란 말이 있고요. 또 뭐 지산겸계의 그 행사란 말이 있는데, 이 건우란 말은 제후를 임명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아주 이롭게 만들고, 또 행사, 이것은 장군을 임명한단 말인데, 여기 이 사자는 스승사자도 되지만은 군대를 행사, 그러니까 말하자면 출병을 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삼국지에 나온 제갈공명의 유명한 출사표가 있죠. 그 출사표도 이게 사자가 이 장군을 임명해라, 즉 출사란 말은 출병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에, 에, 해를 갖다가 어, 제거를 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백성들이 아주 즐거워한다, 예, 그런 뜻이 있습니다요. 그래서 이 삼이 좋았을 때는, 즉 등령이 했을 때는 예, 치국 안민을 아주 잘한다는 의미가 되고, 예, 만약 실력이 있을 때는 백성들이 이, 이 백성들이 노, 백성들이 고생이 있고, 그리고 어, 재물로도 말하자면 피해를 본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예, 범사에 보통 일에 내지에게는 뭘 세우는 것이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에, 뭘 폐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예, 우환이 생겨가지고 어, 아, 에, 죽어, 어, 어, 죽어야지만 알아간다, 예, 그런 뜻이네요. 그래서 삼위가 길상일 경우에는 아주 그 뛰어난 정치가, 아, 그런데 에, 통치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지방관, 지방장관, 도지사에 해당되겠네요. 또는 뭘 세운다고 하니까 건축사, 어, 영조상, 이건 건축가죠. 예, 그 다음에 설계사, 이건 전부 다 입의 의미가 있네요. 어, 그리고 흉상이 있을 때는 예, 대개 음, 위장과 어, 비장의 질병이 생기, 생기고요. 또 법적으로는 예, 형을 받고, 또는 내극, 벼락을 맞아 사망한다. 예, 그런 의미가 있고요. 봉타, 구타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뱀에 물리거나 벌에 쏘이는 거나, 그리고 늑사 또는 뭐, 어, 방가, 납치당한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지난 시간에 그 지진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지진으로 해서 재해를 입-, 입는 것도 되고요. 또는 예, 탐어일락, 그리고 어, 이하고 삼은 예, 이는 어머니죠. 그리고 삼은 예, 장남이죠. 그래서 역자 탐호, 자식이 부모를 때리는 불효자가 된다는 이야기죠. 음. 모, 모자 간의 예, 갈등도 생기고, 예, 근데 예, 이 삼자는 사자하고 연결이 돼서 큰 며느리와 어, 시어머니 간의 예, 갈등으로도 해석이 됩니다요. 다음에 이오고 사는 지풍승계가 되네요. 어, 요거 음, 이오고 사, 예, 인하고 신이 예, 만나, 인하고 신이 예, 사를 만나면 결, 결국은 목국토를 하는 것이죠. 그랬을 경우에는 예, 증, 예, 예전부터 집안 사람이 호랑이에 물려간다. 예, 그런 말이 있다 이거요. 또는 개한테 물리거나 어, 뱀한테, 예, 뱀의 독을 만난다니까 뱀한테 물린단 말이죠. 예, 예. 요거, 예, 중요하지 않는 건 넘어가고요. 음. 이곤토가 있고 팔간토는 이 호랑이로도 보고, 어, 음, 개로도 봅니다. 호랑이로 보는 이유는 예, 예, 간의 축간인에서 어, 인이 호랑이죠. 어, 그 다음에 또 개로도 보고, 사록소는 예, 진손사죠. 그래서 진손사가 바로 뱀이죠. 어. 근데 이것이 만약 흉상에 있을 때는 예, 뱀한테 물리거나 호랑이한테 물리거나 개한테 물려요. 근데 이런 것이 요즘에는 예, 차화로 해석하면은, 즉 교통사고로 어, 어, 시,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교통사고로 어, 해결함, 음, 해석하면 좋겠어요. 또는 예, 우리는 여기서 비사라고 그랬는데 몸에 비사가 생긴다고 그러는데, 예, 대상포진이라는 병이 있죠. 어, 그걸 갖다가 이와 사로 본다. 근데 에, 중국에서는 대상포진을 갖다가 비사라고 그래요. 이 비사의 사가 뱀사자네요. 예, 다음에요. 어, 예, 그래서 예, 본문을 예, 숫자로 표현하면 팔, 에, 사, 이죠. 팔, 사, 이는 예, 이 무운지형이라는 건 은혜를 모르는 음, 예, 그런 안 좋다는 의미죠. 어. 그래서 예, 팔, 사, 이가 만나면 언여, 언행이, 언영이 아주 개월, 이건 아주 개파하다는 뜻입니다. 그래가, 그리고, 음, 탐닌, 음, 아주, 어, 탐하고 인색하고 그리고 염치가 없고, 그리고, 어, 고륙, 고륙육친에 불리우고, 이게 형제간, 자매간, 뭐 남매간, 부모간 이 가까운 사람들끼리 사이가 안 좋아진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부인은, 부인은 산액으로, 어, 혈광이 되고, 어, 예, 혈광이 된단 말은, 음, 예를 들자면 하혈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 태아가 손상당한다. 그리고 또 사람을, 에, 구해주어도, 어, 무은지형이라고 그랬죠. 그러기 때문에 은혜를 몰라보는 것이 팔, 사, 이입니다. 근데 에, 이것이 이런 좀 차이가 있어요. 용국이 귀격으로 들어왔을 때는 귀격입니다. 귀격으로 들어왔을, 들어왔는데 이 팔사이가 무운지형이기 때문에 예, 귀격일망정 그 이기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성질이 좀 잔인하고 뭘 주기를, 예, 죽이기를 좋아하고, 예, 공을 세우기를, 예, 공치사한다는 의미로 의미겠네요. 예, 공업을 세우기를 좋아하고. 근데, 예, 만약에, 예, 생황이 있을 경우, 어, 이기로 길상했을 경우에는 사람이 지중, 아주 신중하고, 예, 소어, 말수가 좋고, 과요, 욕심은 없지만은 사람이 너무 무정하다 이거요. 그래서 항상, 예, 예, 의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결국에는 망은지요. 예, 은혜를 몰라보고 요, 어, 달아난다. 예, 그래서 이 팔이사는, 예, 무운지형 이런 경우가, 어, 있는데, 요 표를 보면은, 예, 팔, 이, 사 또는 이, 예, 여기도요. 어, 팔, 이, 사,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표를. 다음에 이하고 오. 이하고 오는, 예, 흑오고 황해는, 예, 양질, 질병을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사람을 다치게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오가 만났을 경우에는 사망하거나 또는 그 질병이 생긴다. 이 흑은 이운을 제하고는, 제하고는, 야, 다시요. 이운에는 천의가, 천의는 예, 질병을 고치는 의사라고 썼죠. 그것을 빼놓고는 제, 이렇게 되죠. 제하고 나머지 운에는 병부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자는 이운에는 천이가 되고 나머지는 다 안 좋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예, 오운, 육운, 칠운에는 살기가 돼가지고 이때는 더욱 말하자면 흉한 질병이 되겠다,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자가 만약에 오라는 건 독소입니다. 이건 기억해 두시오. 오는, 오자는 독이라는 것이요. 그런데 이흑이 오를 만났을 경우에는 예, 반드시 사람을 상해한다 이거요. 이흑의 질병에 대해서 조무명 선생의 경험으로는 대개 비장이나 위장, 그리고 기육, 발열, 황종, 황종, 부스럼 종자입니다. 그 다음에 혼미, 혼미, 예, 이런 한 예, 질병이 생기고, 어, 또 한 가지는 이오가 만났을 경우에는 황과, 예, 호랍이나 과부가 어, 생긴다 이거죠. 자백결의 이자는 노모니까 이건 택모라고 표현했네요. 어, 통, 택모가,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또는 부인이 질병이 생기는데, 이자에다가 어, 오자를 만났을 경우에는 예, 호랍이가 나고, 오자는 또 어, 임신부가 됩니다. 임신부가 재앙을 받아요. 어, 그래서 어, 어, 임신부 또는 이게 부인이, 부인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오황이 이흑을 만났을 때는 과부가 된다. 예. 그래서 어, 환부와 과부가 나는 차이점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가 주성이었을 때는 환부가 되고, 오황이 주성이고 객성이, 예, 이흑성이 왔을 때는 과부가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오의 흉상은 양택이나 음택이나 이미 잘못된 것이 이, 발해가지고 말하자면 세운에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예, 그랬을 경우 이가 오가 만나가 이가 이나 오가 어디에 있냐면 좌궁이나 향궁에 있을 경우에는 더욱 심하다 이거죠. 그랬을 때는 예, 대개 질병이나 사망이 이루어지고요. 또 이, 지금 현재 팔운이니까 이자나 오자는 질병 심하면 사망입니다. 예, 이 사망이라는 것은 질병으로 인한 사망이겠죠. 근데 만약 길상이었을 경우, 길상이 있을 때 왕운이 있을 때 이자에다가 오자가 만났을 때는 예, 오히려 예, 첨적, 예, 가족수가 늘어나고 재물도 늘어난다.
예, 그리고 이형, 이흑은 열증이고 오황은, 예, 오황은 독소라고 했었죠. 그랬을 경우에는 옥류, 농종, 그러니까 예, 이게 이 병이 이제 심하면은 암이 되죠. 어, 그래서 이와 오에 따른 질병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맹장염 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것은 한번, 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요. 그 다음에 예, 이, 오에 이어서 바로 오이 내용이 비슷한 게 맞습니다. 예, 흑황이면 양지로고 감상이다. 질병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이 자백결 내용도 방금 내용하고 같습니다요. 음. 예, 종선생 시네요. 오이가 상봉하면 이운의 산이 이자를 만나고 또 오운의 예, 물이 오자를 만났을 경우는 이와 오는 왕정 거부가 난다고 그랬어요. 근데 나머지 운의 에, 이오 산수에 에, 이오를 만났을 경우에는 호라비가 아니면 과부가 나고, 어, 질병이 아니면은 행화, 갑자기 이, 에, 이 행위라는 것은 갑자기 의미가 있죠. 갑자기 좋지 않는 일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요. 음. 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육운의 예, 간자곤양입니다. 간자곤양. 간자곤양인데 묘방에 지금 오하고 이네요. 오하고 이인데 여기에 에, 고압전탑, 예, 우리나라의 뭐 그 송신탑 같은 이, 음, 물건이 이 동쪽에 있어요. 그런데 예, 주씨의부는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에 진금하였다. 묘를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여기는 지금 대만입니다. 대만 태중현, 무봉현, 가빈촌, 예, 예, 공묘에, 예, 이런 게 있는데, 예, 이룡의 손혈로 결해야 되는데 이묘의 호사, 그러니까 백호사죠. 백호사 아래 방에 있는데 정면에는 청룡사의 꼬리가 정면에 있다 이거요. 그리고 수구는 간방이다. 그런데 수구도, 어, 수구를 보는데, 예, 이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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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요. 그런데요. 이 묘에 대해서 필자가 단언하기를, 단정하여 말하기를 그런 뜻이죠. 예, 이 묘의, 예, 토끼띠, 예, 그러니까 기묘년에 출생한 사람이죠. 천구백삼십구 년이요. 어, 그 사람이 위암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할 것이다 그랬는데, 예, 과연, 예, 기묘년에 출생한 사람이 위암에 걸렸다가, 어, 결국, 예, 천구백팔십이 년도 요때, 예, 그 예, 중궁이 구네요. 어, 중궁이 구인데 십일월 초에 사망했는데 그 이유는 묘방의 이호가 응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중궁이 구다고 그랬어요. 중궁이 구니까 어, 중궁이 예, 구, 구, 일, 이, 삼, 사, 오 그러네요. 그런데 여가 수구도 중요하게 봐야, 중요하게 보죠. 그런데 수구가 운방과 또 오, 수구의 오자가 이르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봐야 되는데, 예, 같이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예, 근본적인 원인은 예, 지금 이 진궁의 이하고 오죠. 음. 그런데 예, 여기 내용 중에요, 어, 정면에, 예, 묘의 정면에 좌청룡사의 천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예, 그것은, 요것은 좀, 예, 예, 중요한 내용입니다요. 음. 형기로 봐서 지금 예, 여기가 묘가 있어요. 묘가요. 예, 묘가 있는데 이 정면이 이쪽에 청룡사가 있죠. 예, 청룡사가. 예, 청룡사의 용사의 천미가 정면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끝나죠. 그러니까 여기는 요것은 예, 말하자면 청룡사니까 일종의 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요, 부, 요 부분은 뭐 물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산과 수가 만나는 지점, 지점이 또 되죠. 요, 요 지금, 예, 지금 향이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일종의 예, 형기공망이 돼서 아주 흉합니다. 예. 이거 그래서 예, 그러니까 예, 다시 한번 그리면요. 이렇게 묘가 있, 묘가 있었을 때 묘의 정면에서 이 말하자면 청룡사든지, 예, 이렇게 청룡사 이렇게 끝난다든지 또 뭐 이렇게 두 개가 끝날, 백호사가 이렇게 끝날 수도 있겠네요. 요렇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 이런 점을 갖다가 바라보는 것은 아주 안 좋다 이겁니다. 이것도 예, 형기공망이라, 형기공망에 해당됩니다. 그동안에 또 이런 것도 형기공망이 되겠죠. 지금 요 어, 그림에서요. 예, 산이 이렇게 있고 어, 또 이런 식으로 두 산이 이, 이 겹쳐진 번 역을 정면으로 바라, 바라보아도 이 공, 예, 말하자면 예, 형기공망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 종명 선생이 자세한 이야기는 안 했는데 예, 향대의 청룡사의 뾰족한 부분을 바라보고 있다 이거. 아무튼 예, 이것도 형기공망이 되니까 어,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